자, 그러면은 이 렙을 하려고 그랬는데 사 렙으로 넘어가서 사 렙 강부 대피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사십만 빼면 되겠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이 행성은 지금 감염체로 들끓고 있습니다.
불건 방사제 헐크 묶어서 덩치라 그래요?
제 대원들을 여기서 탈출시켜야 합니다.
그렇군.
그런데 저희가 함선 엔진을 가동할 때마다 녀석들이 공격해오는군요. 함선이 이륙할 때까지 사령관님께서 지켜주시지 않으면 저는 영영 이 행성을 못 떠날 겁니다.
이대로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네.
깜짝이야. 뭔 일 있어요?
함선 몇 대가 이륙 채비를 갖췄습니다. 준비되시면 그중 한 함선으로가 이륙할 때까지 지켜주십시오.
공방업 좀 빨리 돌려야 될 것 같은데? 나중 되면은. 공방업이 사 업인가 있으니까 빨리 누리는 게 나을 것 같아. 지금은, 지금은 삼 업이지만. 공방업 오 업까지, 오 업까지 있어요?
안 좋은 일?
미친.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스 좀 빨리 캡시다. 아직 공방업이 삼 업까지밖에 없어서 잘 모르겠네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할 수 있으니까 만들어 놓지 않았을까?
예, 뭔 일 있어요? 네. 마음대로 하세요.
아, 근데 인구수가 처음, 처음부터 포기하는 게 되게 마음에 든다, 진짜.
무슨 일이죠?
정거장 미리 하나 지어놓읍시다. 하나밖에 못 짓는 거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받게 하지 마라.
가자, 타이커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근데 공업할 때 공속도 올라가면 좋았을 텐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에라이. 원래 잘 아는 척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그, 그 정도 해줘야 되지 않습니까?
가스 하나 더 채취하시지.
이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키라요?
눈은 똥으로 달고 다니라.
니 가라.
계속하세요.
함선 하나가 더는 못 기다리겠다고 하는 곧 이륙한다고 합니다.
공방업 너무 빨리 눌러서 돈이 없어. 도착!
사령관님이 돕든 안 돕든 간에.
이거 근데 타이커스 하나만 있으면 나을 것 같은데.
사나이라면 행동 온종.
메딕을 붙여줘야 되나?
정말 대단한 치료장치군요.
뭔 안 좋은 일인가요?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테크 건물 다 지어놓읍시다.
잘 쓰라고.
안심하면 훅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반드시 한다.
저런 파커를 받나. 첫 무법자는 엔간하면은 니카라 보는 게 낫겠네.
저 멍청한 조종사가 엔진을 가동했습니다. 사령관님 도움 없이는 무사히 이륙하지 못할 겁니다.
피젠이, 피, 피젠이 약간 느리다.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기본 피젠.
업그레이드 완료.
빨리 와요 니카라님. 아파요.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그러니까 영웅이 많으니까
함선 하나가 구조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감염체들이 함선을 뒤덮고 있답니다.
그게 안 나오네.
열받, 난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원래 여기에, 여기에 영웅이 있으면 체력 나와야 되는데 체력, 체력 게이지가 안 나오네.
한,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아, 간다!
바보 시간 열받게 하지 마라.
간다! 뭐해 안 오고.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안 오고 뭐하냐 얘는.
어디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한다면 열받게.
부르셨나요?
이게, 이게 사정거리 조절하는 인공지능이 약간 문제 있나 보네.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잘 쓰라고.
저 멀리서 놀고 있네.
당장 뛰어와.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받게 하지 마라.
어.
치료 순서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시간 낭비하지 마라.
얘는 뭐야? 건방진 녀석.
반드시.
함선이 이곳을 빠져나갑니다. 이제 거기에 병력을 더 투입하지 않아도 됩니다.
아, 따커 따커 디피에스 겁나 세다 진짜.
알았다고.
안 좋은 일인가요?
일꾼도 태울 수 있나?
아이씨고. 아, 예.
응, 안 타죠.
예, 예.
기지가 지금 위험해.
다들 오늘 알겠습니다.
네.
네네.
안 돼, 일꾼.
네. 뭔 일인가요? 라자. 예, 예, 대장. 여기 있는데요.
한다면 한다.
그 다음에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역시 쟤는, 쟤네는 화염기압병이지.
열받게 하지 마라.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적이 우리 함선 하나를 향해 곧장 다가오고 있습니다.
후서 때려서.
놈들을 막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니카라가 에프일을 딱 찍었어요.
반드시 한다.
찍었고 앞쪽을 딱 찍잖아요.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여기서 놀고 있어.
부르셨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는 약간 계산해 줄 것 같은데.
아, 네.
열받게 하지 마라.
빨리 와.
대기 중입니다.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잘 사령부.
테스트할 시간이 부족했나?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켈모리안 조합이 저희에게 제공한 섬멸 전차에 그만 이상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화염병 사병.
저희들 대신에 섬멸 전차를 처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화염병 사병 어플은 뭐 있냐?
어쩌면 여기서 살아나갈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 유출, 기름 유출 반경 증가. 기름 유출 추가 피해. 기름 유출로 죽은 적이 기름 유출을 뿌-, 뿌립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니, 기름 뭔데 기술이?
바보는 약.
아, 이거 그거네. 하스에서, 하스에서 역수입했네.
후방 지원 대기 중.
오딘이 날 기다리고 있어.
그 걔 뭐지?
시간 낭비하지 마. 난 나쁜 열받게 하지.
그 하스에, 하스에 있는 그 블레이즈네요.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잠깐 패널, 패널들 오딘 있으니까 한번 싸워보러 갑시다. 오딘 스펙이 궁금하다.
당장 뛰어와라. 한다면 한다. 바보는 약도 없지.
네, 이거 북미예요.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드시 한다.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상관없지.
그래서 한번 까주고, 오딘! 오딘 체력 삼천오백에 공격력이 백. 겁나 센데? 플래시 있는 건가?
방어드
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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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풋.
다 비켜.
얘는 왜 깜빡깜빡 빛나?
뭔 일 있어요? 무슨 일? 안 좋은 일.
방어를 시작해볼까?
섬멸 전차가 파괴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이동.
녀석들이 계속 돌아다녔으면 무슨 짓을 했을지 모릅니다. 다수의 감염체들이 저 함선으로 향하는 게 감지됐습니다. 최대한 빨리 이륙해야 합니다.
음, 뭔가, 음, 뭔가 좀 아쉬운 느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타이커스 죽었을 때 쓸 수 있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받게 하지.
일단은 다 뽑읍시다. 캐브.
아불베 작업 개시.
아, 쿨타임이 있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 낭비하지 마.
일단은 블레이즈 업글 조치를 더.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주자.
네, 힐 업그레이드.
엔진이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분명히 감염체들이 나타날 겁니다.
난 나쁜 남자.
와, 체력 개 많아. 천이백이야?
동맹이 지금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
강장갑 디피에스는 그냥 그렇네요. 이게 이 디피에스면 진짜 세을 텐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를 한번 사이려봐. 파이어. 오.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아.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광역 화살, 광역, 광역 화살 쓰고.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나 혼자 한 대 출발시키러 갑니다.
반드시 한다.
피해가세요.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업그레이드 완료.
헤브는 킬 뭐냐?
언제든
헤브가 불검이야? 혼자 안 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안 돼! 혼자 할 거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불검이 힐러네?
감염체가 제 아무리 끔찍하다 해도 역병 전파자 앞에선 명함도 못 내밀 겁니다.
불검도 힐러야?
가능하면 처치하십시오.
형님이라고
저 함선은 이제 안전합니다만 도움을 기다리는 함선들이 아직 더 있습니다.
불검이 힐러네요. 특이한데?
적이 막 함선을 향해 출발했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방어 준비를 단단히 하십시오.
일단, 일단 넉서콜 좀 찍어줍시다. 광역딜 필요하다.
감염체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넉스야 빨리 와야 돼! 넉스야?
지원 병력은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장판 토템.
열받게 하지 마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오.
시간 낭비하지 마라.
자, 이제 컨트롤만 잘하면 문제 없어요. 있나?
온종일
위는 블레이즈 다 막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 거기 짱 박혀 있어.
지금 다가오는 적 공격을 조심하십시오. 감염체보다 훨씬 더 빨리 함선을 파괴할 수 있는 녀석들입니다.
블레이즈 죽어요. 오.
사령관님, 이제 다시 감염체들에 집중할 수 있겠군요.
이건 내가 컨트롤을 했는데 개못했다.
역병 전파자가 죽었습니다.
블레이즈 살리는 데는 얼마 안 드네요.
속이 다 시원하군요.
시간 낭비 난 나쁜 남 온종일 짓거리.
이게 광역기를 효율적으로 써야 되는데
함선이 지금 감염체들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그냥 너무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힐러는 사랑입니다.
에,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컨트롤 잘했으면 나왔겠다.
저 함선에 탄 사람들은 사령관님 덕에 목숨을 건졌습니다. 하지만 아직 이륙해야 할 함선들이 더 남았습니다.
블레이지야, 송구자라서 미안하다. 직업미.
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불곰이 힐러요?
난 나쁜 남자야. 시간
왜지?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장판일이랑 단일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열받게 하지 마라. 반드시 한다.
딱 이 초당 이 퍼센트 채우는 거 딱 그거 아닙니까? 힐링 워드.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워크래프트 쓰리 그 있잖아, 트롤 헌터 같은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트롤 헌터래, 트롤 샤만? 비슷한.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근데 아직 스테이트 적응이 안 돼가지고
한다면 한다.
솔저를 못 써먹어.
알았다고. 그래서
적이 움직이는군요. 막아야 합니다, 사령관님. 적 공격입니다.
북미에서 구매했을 때 아시아에도 적용됩니다.
놈들이 함선 중 하나로 향하고 있습니다. 감염체들이 다가옵니다. 함선 가까이에 못 오게 막으십시오.
아, 트롤 위치 닥터입니까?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오케이.
한다면 한다. 난 나쁜 남자야.
동맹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한다면 한다.
자원이 약간 쓰랄린다.
시간 낭비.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아직 우선순위를 딱 못 찾겠네.
내가 얻는 건 뭐지? 열받게 하지 마라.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네, 위치라서 퍼센트 일인데 이것도 퍼센테이지 일.
사실
초당 이.
덕분에 함선이 시간을 좀 벌었습니다. 이게 기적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즉 체력 대 체력 대지한테 유리한 구조라는 거지.
많은 이들의 생명을 구하신 겁니다, 사령관님. 이 빚을 어떻게 갚아야 할지.
남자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한다면 한다.
네, 적용돼요. 아시아에서, 아시아에서 하는 거 다 북미에서 다 적용됩니다.
반드시 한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그러니 걱정하실 거 없습니다.
네, 뭐?
탈출이 진행 중입니다. 저희 모두 사령관님께 큰 빚을 졌습니다.
열받게.
저 부드러운 남자군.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근데 불검이 힐러라는 게 좀 깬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자, 모두 함선으로 어서!
시간 낭비.
나, 나 중단, 중장갑 힐러일 줄 알았는데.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반드시 한다.
뜻밖의 힐러.
바보는 약도 없지. 열받게 하지 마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뜻밖의 힐러. 노바, 노바 뱅킹 엄청 많아 보이고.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바보는 약도 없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아, 내꺼, 내꺼, 내꺼밖에 못 태우는구나.
내가 얻는 건 뭐지? 열받게 하지 마라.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한다면 한다.
적대 대상 포착.
자리 잡아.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후반에 약간 돈 남아도는데. 지금은 공부법이 없으니까 그렇겠지만.
시간 낭.
치료 순서를
그래서 내가 열받게 하지 마라.
이로 그냥 가.
바보는 약도 없지.
제가 가서 맞고 오겠습니다.
반드시
홍세를 살려주세요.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몇 대만 더 대피시키면 우리 모두가 여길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생각해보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나가지 마. 이런 양아치 놈들 튀네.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바보는 약도 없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죽이고 돌아가야지.
한다면 한다. 열받게 하지 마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기름
사실
솔직히 다 똑같이 삼십 도긴 한데 펌이 약간 좀 느낌?
한다면
색감
더 움직여 볼까?
포탑 하나 깔아주고. 급사투척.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오히려 광역기가 많고 단일기가 별로 없. 영웅 메딕 이름이야? 중 레이나 니카라. 모랄레스에서 약간 색깔만 바꿔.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어디 이렇게 안정적이면 힐러가 두 마리가 필요 없겠네.
방어드론 활성화.
역시 그리
평타 치는 힐러, 평타 안 치는 힐러.
상태와 증상을 말하세요.
마지막 함선이 떠났습니다.
상황에 따라 골라서라는 건가?
어떻게 감사를 드려야 할지요.